보라, 내가 네 앞에 천사를 보내어 가는 길에 너희를 보호하고 내가 너희를 위해 예비한 곳에 안전하게 이르게 할 것이다. 그의 목소리에 청종하고 그의 지시에 순종하라. 그를 거역하지 말라. 그는 내 대리자니 너희 반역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불순종. 그리스도인들은 천사들이 근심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천사들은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근심한다. 불순종은 허용되지 않는다. 천사들은 자기에게 맡겨진 사람들의 특정 문제들에 매우 엄격하다. 그들은 믿는 자들이 하나님과 그분의 뜻 앞에 겸손하게 행하지 않으면 근심한다. 그리고 불순종하는 자들이 자신을 낮추며 다시 믿음 안으로 들어가도록 징계와 훈계의 과정을 시작한다. 하나님은 천사들에게 명령을 내리시며 그들의 일정을 알려주신다. 천사들의 일정이 정해지는 곳은 사람들의 삶에 대한 전략들이 상세하게 논의되는 천국의 작전사령부다. 그곳에서는 각 사람에 대해 미리 기록된 내용에 기초하여 그 사람의 소명이 논의되고 결정된다. 또한 사람들이 순종하지 못하거나 그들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붙잡지 않으므로 변화가 생길 경우에 필요한 조치들도 결정된다. 그러면 특별한 사명을 수행할 천사들이 파송된다. 이들은 특별한 목적과 계획을 위해 파송되는 자들로서 특수부대와 비슷하다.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천사들은 다양한 일을 담당하는데 저마다 다른 속성을 지니고 있다. 일부 사자 천사들은 의사소통을 돕는다. 단순히 대화와 사건들을 기록하는 천사들도 있다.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또한 사람들을 도와 메시지를 전달하는 천사들도 있다. 천사장들은 더 큰 세력인 정사와 권세들에 맞서는 일을 담당한다. 한편 천사들의 계획과 일정에 위협을 가하는 원수들이 있다. 우리가 천사들의 다양한 유형과 임무를 알게 되면 천사들과 실질적으로 동역하여 천국의 예정과 계획을 실행에 옮길 수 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한다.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 증거하며 하나님의 운행하심 속으로 전력 질주해야 한다. 주님은 자신이 십자가를 통해 이루신 화해가 모든 사람에게 전해지기 바라신다. 그들이 희생 제물이 되신 예수님을 받아들여 죄를 회개하고 그분을 삶의 주인으로 모셔드리기 원하신다. 모든 방언과 족속과 나라에 복음이 전파된 후에야 믿는 자들의 새로운 왕국의 시대로 이동하게 될 것이다. 그때 대대적인 휴거가 있을 것이다. 에녹이 데려감을 당한 것처럼 그리스도인들도 공중으로 들어 올려질 것이다. 믿는 자들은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갑자기 사라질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데려가실 것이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아버지께 거부할 수 없는 존재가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소유된 자들과 더 이상 떨어져 있을 수 없어서 그들을 데려가실 것이다. 그들의 믿음에 크게 기뻐하시며 그들과 함께 있기 위해 데려가실 것이다. 데살로니가 전 후서와 계시록, 선지서를 비롯한 성경의 모든 가르침은 이런 일들이 절정에 달할 시대의 마지막에 초점을 맞추고 있다. 사도 바울에 의하면 그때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날 것이라고 한다. 의심과 불신. 나는 사람들에게 우리를 위해 섬기고 있는 천사들을 근심하게 하거나 주님의 일을 거스르지 말라고 전해야 했다. 그리스도인들은 의심과 불신으로 천사들을 화나게 할 수 있다. 히브리서에서는 바로 이러한 불순종과 불신이 광야에서 일어나 이스라엘 백성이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다고 말한다. 출애굽 여정 가운데 다음과 같은 일이 있었다. 보라, 내가 네 앞에 천사를 보내어 가는 길에 너희를 보호하고 내가 너희를 위해 예비한 곳에 안전하게 이르게 할 것이다. 그의 목소리에 청종하고 그의 지시에 순종하라. 그를 거역하지 말라. 그는 내 대리자이니 너희 반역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너희가 주의하여 그에게 순종하고 내 모든 지시에 따르면 내가 너희 원수의 원수가 되고 너희를 대적하는 자들을 대적할 것이다. 나의 천사가 너희 앞에 가서 너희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땅으로 데리고 들어갈 것이니 너희가 그곳에서 살게 될 것이다. 내가 그들을 완전히 멸할 것이다. 너희는 이 나라들의 우상을 경배하거나 어떤 식으로든 섬기거나 그들의 악한 관습을 본받으면 안 된다. 그보다 그것들을 철저하게 멸하고 그것들의 주상을 부숴야 한다. 너희는 오직 너희 하나님 여호와만 섬겨야 한다.
그렇게 하면 내가 양식과 물로 너희에게 복을 주고 질병으로부터 너희를 보호할 것이다. 너희의 땅에 유산이나 불임이 없을 것이며 내가 너희를 장수하게 할 것이다. 내가 너희 앞에 나의 공포를 보내어 너희가 들어가는 땅의 모든 백성 가운데 두려움을 일으킬 것이다. 너희의 모든 원수들이 돌아서서 달아나게 만들 것이다. 천사들은 항상 하나님의 원수들과 싸운다. 또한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를 대적하는 원수들도 처리해야 한다. 천사들은 또한 우리의 원수가 자기들의 원수라는 사실을 알고 있다. 따라서 출애굽기에서 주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행하신 것처럼 그리스도인들이 원수의 땅에 들어갈 때 천사들이 그들 가운데 두려움을 일으킬 것이고 그들은 공포에 사로잡혀 믿는 자들을 피해 달아날 것이다. 마지막 때에는 우리를 도와 소명을 성취하도록 주께서 보내신 천사들을 존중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천사들은 믿는 자들을 위해 싸우고 우리의 원수들 가운데 두려움을 일으키도록 파송되었다. 그들은 우리의 모든 원수들 가운데 공포를 일으키는 사명을 수행 중이다. 그러므로 원수들이 돌아서서 달아나고 있다. 우리는 거역하거나 불신 가운데 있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서 원수를 몰아내시기 위해 천사들을 두셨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한다. 반역. 이스라엘 백성은 불신 때문에 안식에 들어가지 못했다. 바로 이 불신이 반역으로 여겨진 것이다. 천사들은 그리스도인이 반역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 그들은 모든 그리스도인이 자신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기 바란다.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이해되지 않아도 거역해서는 안 된다. 믿는 자들은 겸손하게 도움을 구해야 한다. 주님과 그분의 천사들은 모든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뜻에 기꺼이 순복하겠다고 분명하게 고백하기 바라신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기 원하며 그렇게 하는 것이 기쁨이라고 하나님께 말씀드리라. 겸손하게 우리의 삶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계시해 달라고 구해야 한다. 천사들이 지금 우리와 동역하고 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이 있다. 우리의 하늘 아버지께서는 주님의 군대의 지휘관이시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분을 거역하면 안 된다. 아버지께서는 이 시대를 향한 그분의 계획과 일정을 시행하고 계신다. 우리는 바로 이 천사들의 계획과 일정의 한 부분이다. 내가 아담의 아들들인 너희에게 큰 소리로 말하며 정녕 너희 딸들에게도 또한 말하고 있노라. 내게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가 분별있고 지혜로우리라. 어리석고 연약한 자들일지라도 이해하는 마음을 받을 수 있으리니 이로써 그들의 속마음이 변화를 받으리라.
내 말씀의 의미가 너희 안에서 풀어지리라. 너희가 인생을 다스릴 수 있도록 계시가 열리리라. 내 노래 가사가 너희에게 능력을 덧입혀 옳은 것을 따라서 살게 되리라. 이는 내가 이르는 모든 말은 의심할 나위 없이 진실되며 나는 무법한 거짓을 참아주지 아니하므로 내 말은 결코 너희를 잘못된 길로 인도하지 않을 것이라. 내 입의 모든 선포는 신뢰할 수 있나니 거기에는 뒤틀린 논리나 진리를 왜곡한 것이 없도다. 내 모든 말은 분명하고 복잡하지 않으니 영적인 이해력을 가진 모든 이들에게라. 만일 너희에게 열린 마음이 있다면 너희가 계시적인 지식을 얻으리라. 나의 지혜로운 훈계는 은이나 금보다 더욱 값지니 내가 줄 수 있는 계시적 지식에는 정금이라도 견줄 수가 없도다. 지혜는 값을 매길 수 없나니 어떤 보석의 가치라도 능히 뛰어넘도다. 너희가 바라는 그 어떤 것도 이와 같을 수는 없도다. 내가 바로 지혜이며 나는 예리하고 총명함으로 살아있는 명철을 내가 원하는 대로 사용하여 너희 삶을 향한 계획을 고안해 낼 수 있느니라. 지혜가 너희 속에 부어지리니 너희 삶 가운데 있는 악은 무엇이라도 미워하기 시작할 때라. 이것이 곧 예배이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니 그리하면 우리의 우쭐대는 교만과 비뚤어진 말투가 바로 내가 미워하는 악이라는 사실을 발견하리라. 너희가 나를 발견할 때 참된 성공도 찾을 것은 내게는 지혜로운 계획들을 위한 통찰력이 있음이니 그것들은 오직 너희를 위해 설계된 것이라. 내 손 안에는 살아있는 명철과 용기와 힘이 있으니 이 모든 것들이 다 준비되었고 너희를 기다리고 있느니라. 내가 왕들에게는 다스릴 권능을 덧입히며 통치자들에게는 공평한 법을 만들 수 있는 능력을 주리라. 왕자들에게는 일어나 다스릴 권능을 입히며 너그러운 자들에게는 땅을 통치할 수 있는 능력을 주리라. 내가 나의 사랑을 보이리니 나를 열정적으로 사랑하는 자들에게라. 이는 그들이 쉬지 않고 찾고 찾기를 나를 만날 때까지 함이로라. 끝나지 않을 부와 영광이 나의 거하는 곳을 발견하는 자들에게 오며 풍성한 공의와 장수와 만족한 삶이 그들에게 주어지리라. 내가 전하는 것은 금과 보화보다 훨씬 더 귀하며 내가 너희로 얻게 하는 것은 뜻밖의 소득보다 더 유익하니라. 내가 너희를 공의의 길로 인도하여 참된 공평의 좁은 길을 발견케 하노라. 나를 사랑하는 자들은 엄청난 부와 영광스러운 유업을 얻으며 내가 그들의 삶을 보물로 가득 채우리라. 하나님은 오직 진리만 선포하신다. 그리스도인들이 본문의 약속을 붙잡으면 하늘의 지혜가 그들을 도울 것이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삶을 다스리도록 허락해 드려야 한다.